에렌디라의 유튜브입니다. 구독해주세요. 딴, 딴, 딴. 이거 다운받았어. 일단 예쁘게 꾸며야 돼. 항상 이런 게임 알죠? 뭐야, 너무 귀엽다. 원래 이런 게임은요, 시작하기 전에 꾸며야 되거든요.
저거 폰게임 맞아요?
귀여워. 헉, 잠깐만, 이거 너무 예쁜데? 아니야. 이거 예쁘다. 이거 어때요? 이거 어때? 어때? 얘 귀엽죠? 아니다, 우리 여우 살까? 헐, 구미호 너무 좋아. 진화도 하는구나. 16,800원이네? 19,200원이라고? 아니야, 그래도 귀여우면 살만하지 않냐? 이거 구매 어떻게 해요? 아, 일단 다른 것도 꾸밀까? 일단 여러분들 어떤 스타일 좋아해요? 저는 좀 예쁜 스타일 좋아하거든요? 뭐야, 키가 작아졌네? 이거 예쁘다, 머리. 아, 난 이 정도 키가 좋은데. 이게 체형을 못 보나? 아, 여기 있네. 덜 자란 체형은 뭐야? 아, 이게 덜 자란 거야? 아, 얘 덜 자란 애구나.
와 비율 뭐냐 연예인이네.
그죠? 완전 연예인인데? 헉, 이거 예쁘다. 이 표정 예쁜데? 모든 체형으로 보자. 이게 이쁜 거 같은데, 난?
현실꼬증 합시다. 키는 애 머리는 분홍 플러스 보라 투톤의 섹시한 비율이 좋을 듯해요.
이거 뭐야? 왜 갑자기 작아졌어? 에렌디라 여기 있는데? <laughs> 뭐지?
검은 가죽 재킷 입고 오토바이 타고 테헤란로 달리는 강남 고시녀 컨셉 해주세요.
<laughs> 이건데? 에렝이 이거였는데? 이 꾸꾸마 뭐냐고?
너무 귀여워요 군주님.
<laughs>
키읔 키읔 키읔.
야, 꾸꾸마 너무 작은 거 아니냐? 이게 뭐야? <laughs> 귀여워.
세상에서 가장 작은 군주 기네스북 오르겠네.
야, 너무 귀여운 거 아니냐? 이게 뭐야? <laughs> 야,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이 신발? 아, 심지어 굽도 있네?
현실 반영 무엇?
아, 귀여워. 어떡하지? 뭐야? 머리 스타일 바꾸니까 졸긴데요? 예뻐. 제 머리 스타일은 이런 스타일이에요. 실제 머리 스타일.
꼬마야, 솜사탕 사줄까?
아, 귀여워. 얼굴부터 볼까? 잠깐만. 야. <laughs> 너무, 너무 <gasps> 귀여워. 머리 스타일 바꾸자.
뭐야? 딸기 아니야? 사과인가? 와, 이거 괜찮지 않아? 이거 귀엽다. 그지? 이거 귀에 딸기 귀걸이 한 거 같아. 딸기 귀걸이 같아. 그지?
에렌디라, 에렌디라 시뮬레이터 플레이 중.
<laughs> 이거 어때? <laughs> 이거 어때? 찡긋? <laughs> 찡긋. <laughs> 이거다. <laughs> 이거다, 표정. 하의는 하의 실종으로 하자. 없어야 돼. 아, 하의 실종이 없구나. 뭘 입어도 안 야한데? 아웃웨어로. 아, 이건 너무 근데, 너무 귀여워. 아, 이거 졸긴데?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어때요? 야야야. 딱 운동화 신어주고.
딸내미 옷 골라준 거 같아.
아야야야야. 딱 슬리퍼 하나 끌어주면서. 와, 이거 딱인데? 가방. 뭐야? 뭐야? 설마. 헉, 날개!
에렌님이 왜 거기서 나와요?
캬, 제가 좀 천사스럽긴 하죠. <laughs> 입에도 물 수 있구나. 헉, 이거 뭐야? 아이스크림 무엇? <laughs> 아이스크림으로 너네 다 때려버릴 거야. 솜사탕 귀엽다. 솜사탕 할까요? 딴딴딴딴. 헐, 뭐야? 투수인가? 무서워. 뭐야? 무서워. 에렌디라, 에렌디라, 방송 켜, 방송 켜. 뭐 그러는 것 같아. 뭐야? 이거 딱이다. 여러분, 딸기. 그죠? 딸기 되는 게 낫겠죠? 어때? 이게 훨씬 귀엽다. 이거다. 그지? <laughs> 이거다. 아, 신발을 골라야겠네. 이거다. 헉, 이거 어때? 와, 진짜 예뻐. 저 이런 거 너무 좋아해요. 펜포인트라는 게 있는데? 헉, 뭐야? 어머! 어머머머! 어머, 이거 뭐야? 어머! 어머머머, 미쳤다. 이거 사야겠다. 헉, 귀여워. 귀여운데? 가격도 별로 안 비싸. 1,400원이야. 이거 왜 날아있지? 아, 공중부양을 할 수 있다. 이걸 사면은. <laughs> 아니, 흑염룡을 불렀잖아.
예! 헐, 너무 귀엽다. 헐, 뭐야! 이거다! 여러분, 이거다, 그죠? 저희는 딸기다, 그죠? 아, 이거를 사면 되나요? 이거랑 이거 중에 뭐가 더 예뻐요? 1번, 새꽃. 새꽃이 난가? 여기 왕꽃. <laughs> 새꽃, 왕꽃. 새꽃, 왕꽃 뭐가 이뻐? 새꽃이야, 왕꽃만 뭐냐고요? 왕꽃? 구매? 한다? 이렇게 1번이 많으니까 이걸로 할게요. 아, 이제부터 살 수 있는 거구나. 뭐야, 얼굴은 기간제밖에 없구나. 이렇게? 이렇게? 고다고? 이렇게. 헉, 너무 예쁘잖아. 좋아. 뭐야, 이거 에렝이 머리가 있는데요? 뭐야. 에렝이 머리인데, 이거? 완전 내 머리인데, 이거? 이거 어디 있는 거지? 어딨지? 잠깐만! 이거 완전 에렌디라인데? 잠깐만. 아니, 잠깐만. 사고 나니까 에렌디라 무엇? 잠깐만. 뭐야. 되게 많은데? 이거 어떻게 검색하냐?
군주님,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게임을 하셔야 하옵니다.
아니, 잠깐만 기다려봐. 이게 너무 예쁘잖아. 기다려봐. 아니, 인간적으로 예쁘잖아. 아, 기다려봐. 일단 사람이 시작하기 전에 꾸미고 해. 야, 이거 안 꾸미면은 왕따 취급당해. 너 메이플 안 해봐서 메이플, 어? 헤네시스 그거 공원 갈 때 캐시템 안 하고 가면 애들이 말도 안 섞어주는 거 알아 몰라? 여기도 그런 거야. 기본 예의야. 왜 몰라? 그 헤네시스 공원 갈 때 신상 안 사면은 말도 안 걸어준다고. 레알이야 이거.
여왕이시여, 그 머리색은 무조건 하셔야 합니다.
<laughs>
오늘 하루 꼬박 다 새더라도 그 머리를 찾아야 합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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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꼭 찾을게. 기다려봐. 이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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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이거. 이게 이쁜 거 같아. 오, 세상에 너무 야해. 선정적이에요. <laughs> 선정적이에요. 아, 선정적이에요. 너무.
커스터마이징을 하지 않았다면 아직 게임을 깔지 않은 것이나 마찬가지이다.
선정적이에요. 너무 야해. 야, 잠깐만, 너무 예쁘잖아.
진짜 예쁘다. 어때, 어때?
아이고, 우리 군주님 쇼핑 그렇게 하고 싶으셨사옵나이까.
야, 너무 섹시해! 잠깐만, 이거야!
우리 군주님 쇼핑 더 하고 싶으시댄다.
야, 아까
가서 세금을 더 걷어오너라 이것들아.
애기랑 달라! 달라!
어서 썩 갔다 오지 못할까.
달라! 야, 너무 달라! 달라, 달라, 달라. 이거야! 이거였어! 얘들아, 너도 좋잖아. 너희들 좋으면서 왜 그래?
에랭에랭님 촌장 퇴근하고 왔나이다.
야, 너희들 좋으면서 왜 그래? 왜 튕겨? 아니, 미쳤잖아. 야, 뭔지 몰라도 졸기야. 메리 크리스마스.
여기 드디어 세쿠시 실현하신 에랭님이.
뭔지 몰라도 <gasps> 미쳤다. 이거 뭐야? <laughs> 잠깐만. 야, 잠깐만. 이거다. 나 캐시 더 충전해야 되나? <laughs> 아, 잠깐만. 태우는 거는 다른 걸로 해야 되겠다. <gasps> 여왕님 포스트 무엇? 이거다.
군주님, 간신들의 말에 부디 멀리 하시옵소서.
아, 이거 아니야. 이거다. 이거 정열적인 레드. 하, 완벽해요. 잠깐만요. 아, 상의가 이거다! 에렝이 새로운 거.
드리겠사옵니다, 마마.
에렝이 그 자체 아닙니까, 여러분? 이거죠? 이거? 아니야. 꼼정이 섹시해. 이거다. 이거지? 이거다. 안 부족한가? 안 부족하다. 9 확인. 4, 4, 4, 4. 아, 잠깐만. 표정을 안 산 것 같은데?
우우야 너무 세쿠시하잖아.
4, 4, 4, 4. 몸이요? 없으면 또 어때요? 귀엽잖아요, 이거. 에, 섹시해. 에헤. 에렌디라 완전 섹시.
전하, 불쌍한 딸기들은 그런 돈이 없사옵니다. 구정하여 주시옵소서.
에헤, 마음에 들어. 이거지? <gasps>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아하!
보인다, 보인다.
예!
에랭님 침 좀 닦아요.
샀어! 샀어! 야, 900원 넘게 진짜 바람직하게 다 썼어, 돈. 완벽해. 네, 5만원. 5만원 <laughs> 다 썼어. 갑자기 노래가 슬퍼져. 지금까지 신나는 노래 아니었어요? 내 5만원 어디 갔지? 네, 내 5만원 어디 갔지?
빙부건 하나가 이렇게 날아갔습니다.
<laughs> 방금까지 노래 개 신나던 것 같은데. 다 신나는 노래 줘. 좋아. 랄랄라. 뭐야, 들어오시잖아.
콘텐츠 끝났나요?
와, 막 오시잖아. 나만 오면 안 돼. 여러분, 두 명 더 구합니다.
Pop it, like I really should. I'm up on your mind, feeling pretty good. Don't stop it, bitch, you in my way. Thank you so much, oh wow, okay.